좌표 평면의 원이 C1이 존재합니다. 여기가 4,0이면서 반지름이 1짜리인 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중에 맨 끝줄을 읽어보면 이와 같은 과정을 계속할 때 원 CN의 넓이를 SN, 자, 이 원, 두 번째 원, 세 번째 원, 그 원의 면적들의 합을 구하자라는 얘기네. 그럼 초항은 뭐 이게 반지름이 1인 원이니까 파이가 되겠죠. S1은 파이다. 그럼 두 번째 반지름만 알면 될 것 같은데, 자, 여기 읽어보니까, 자, 여기에 이제 여기에 중심이면서 여기에 접선을 하나 그었다. 이거예요. 접선. 접선을 하나 그었는데 접선에서 여기 만난 점을 P1이라 그랬어요. 그럼 여기가 이제 수직이잖아요. 이게 수직. 접선이니까. 이게 수직이야, 수직. 수직이었을 때, 여기는 1이고요. 1이고, 여기는 4야. 4. 그럼 이 직선의 방정식을 한번 우리가 이제 기울기를 한번 알아봅시다. 우리가 이게 트리오 삼각형인데, 자, 트리오 삼각형에서, 트리오 삼각형이 뭐야? 이게 트리오 삼각형이. 모르는 학생을 위해서, 트리오 삼각형은 여기가 이제 수직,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수직. 여기 길이를 A, B, 여기를 H, 여기를 X, 여기를 Y 라 하고 하면 얘는 이름이 트리오 삼각형이라고 내가 주장한다. 이거 내가. 왜 이제 트리오 삼각형이냐면 닮은 삼각형이 삼형제가 있어. 그쵸? 조그만 거, 중간 거, 큰 거. 닮은 삼각형이 3개가 있는데, 자, 이거는 공식이 5개가 있다라고 생각하자고. 자, 공식 첫 번째. 자, a제곱은 얼마? A제곱은 이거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 자, x 곱하기 x 플러스 y. 그 다음에 b제곱은 y 곱하기 x 플러스 y. 그 다음에 세 번째 공식은 h제곱은 x 곱하기 y. X 곱하기 y. 그 다음 네 번째 공식은 면적 공식이죠. 자, 얘랑 얘랑 곱하면 얘랑 얘랑 곱한 거야. A랑 B랑 곱한 게 h 곱하기 x 플러스 y. 그 다음 다섯 번째 공식이 조금 여기선 필요하죠. 여기선 필요한데, 자, 이 직선의 기울기. 자, 기울기 값은 원래는 x분의 h야. X분의 h인데 어떻게 구할 수도 있다? 이것분의 이거는 중간변분의 짧은 변. 이게 가장 긴 변이라고 보면, 빗변은 가장 긴 변이라고 보면 중간변, 짧은 변. 그러면 큰 삼각형에서 보면 중간변, 짧은 변 이렇게 볼 수 있다고. 이게 a분의 b로도 구할 수 있다. 이거는 특히 이제 원 같은데 트리오 삼각형이 많이 나오는데 그 접선의 기울기를 구할 수 있어. 이거 같은 경우에 바로 그렇단 말이지. 자, 이거의 기울기를 구하는데 여기 지금 여기 요 길이를 우리가 잘 알기가 어렵고 이 길이도 알기가 어렵잖아. 그쵸? 그런데 우리가 지금 트리오 삼각형이 나왔는데 여기는 4짜리고 여기 1짜리니까 빗변이 4고 여기 1이니까 여긴 4, 4, 16 빼기 1, 루트 15의 길이가 루트 15가 되죠. 루트 15. 그러면 기울기를 뭐 이렇게 구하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구해도 된다. 이렇게. 기울기는 루트 15분의 1, 즉 y는 루트 15분의 1x, 원점을 지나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 근데 이제 하여튼 이게 접선의 방정식을 구했어요. 구했는데 이제 두 번째 원을 구해야 되는데, 자, 여기를 한 점으로 하고 여기를 중심으로 하면서, 자, 요게 즉 여기 x축에 여기가 수직, 여기서 이제 여기 접하게끔 이렇게 됐어. 그러면 이 원의 기준으로 보면, 이 원의 기준으로 보면 이쪽으로도 접선, 이쪽으로도 여기에 지금 접선이잖아, 접선. 접선이니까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잖아, 그치? 그럼 이 길이도 같고, 이 길이가 같고. 이게 수직으로 올라왔으니까, 그럼 요 길이만 구하면 되네. 응? 요 길이만. 그런데, 지금, 기울기가 루트 15분의 1이니까, 이것분의 이것도 루트 15분의 1이야. 지금 요게 반지름 R을 구해야 되는데, 자, 4, 여기는 길이가 얼마냐면, 여기까지가 4였고, 여기는 1이잖아. 그럼 여기는 얼마? 3이잖아요. 그쵸? 3분의 R이 기울기야. 그치? 3분의 R이라는 게 루트 15분의 1이 되겠어. 그래서 두 번째 반지름은 루트 15분의 3이 되겠다. 그래서 다 나왔어. 반지름 1이 얼마로 줄었어? R로 줄었는데 루트 15분의 3으로 줄었고, 이거는 길이비. 면적비는 1이 얼마로 줄었어? 15분의 3. 5분의 1로 줄었어. 이거는 면적비. 우리 면적의 합을 구하는 거니까 면적비를 쓰면 되겠죠. 자, 전체 합은 S는 1 빼기 R 공비가 5분의 1이다. 그거의 초항은 파이다. 끝났네요. 이제 5분의 4니까 거꾸로 하면 4분의 5 파이. 요것이 답이네요. 답이 없네. 이게 좀 잘못했네. 자, 이게 R은 1이 루트 15분의 3으로 줄었는데, 면적은 여기 제곱이잖아요. 그쵸? 15분의 9네. 잘못했다. 15분의 9로 줄었어요. 3으로 나누면 5분의 3으로 줄었어. 이 면적비, 이게 면적비가 15분의 3이야. 그래서 잘못했어요. 잘못했고. 자, 1 빼기 공비가 5분의 3. 초항은 파이. 자, 밑에가 5분의 2니까 2분의 5. 파이. 얘가 답이다. 2분의 5 파이. 3번 되겠네.